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오 위입니다. LG 울트라북 일오유오육공 화이트 에디션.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코어 i5, 팔 기가바이트 램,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SSD 탑재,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윈도우 텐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사 위입니다. 가볍고 슬림한 LG 그램. 놀라운 성능의 i5 프로세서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 탑재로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넉넉하고 윈도우 텐 Home 운영체제로 편리함까지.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삼 위입니다. LG전자 이천이십사 년형 그램 십육, 인텔 코어 Ultra5와 넉넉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더욱 시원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눈부신 스노우 화이트 디자인의 윈도우 일레븐 Home 탑재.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이 위입니다. LG 그램 십오, 인텔 i5, 윈도우 일레븐 프로. 놀라운 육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초경량, 고해상도 노트북을 만나보세요. 팔 기가바이트 램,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 탑재, 화이트 색상으로 더욱 산뜻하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일 위입니다. 새하얀 LG 그램 십오 OLED. 선명한 화질과 빠른 속도의 Ultra5 프로세서, 넉넉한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완벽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